나는야 예배 지킴이. 지금부터 예배를 위한 에티켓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예배 드리기 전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두 번째, 성경책을 꼭꼭 챙겨요. 세 번째, 멋진 자세와 단정한 옷차림으로 예배드려요. 네 번째, 예배 영상을 건너뛰지 않아요. 다섯 번째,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만 예배드려요. 그럼 증가교회 다음세대국 여러분을 예배의 자리로 초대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유아팀, 유치팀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예수님을 더욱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욱 많이 사랑하는 기간이에요. 우리 유아팀, 유치팀 여러분도 지난 한 주간 예수님 생각 더욱 많이 하고 예수님 더욱 많이 사랑하며 잘 지냈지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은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될지 두근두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바디매오를 고쳐주신 예수님. 오늘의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이 절 말씀. 아멘. 누가 저 좀 도와주세요. 제발 저를 도와주세요. 이 사람은 바디매오예요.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허, 아무것도 볼 수가 없으니 너무너무 답답하고 힘들어. 머리카락은 늘 헝클어져 있고 씻지 못해 냄새도 났어요. 다 낡은 옷을 입고 여기저기 걸어다녔지요. 바디매오는 늘 도와주세요. 저에게 먹을 것 좀 주세요. 라고 소리치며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하러 다녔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바디매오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소리를 듣게 되었어요. 어? 나사렛 예수님이시다. 뭐? 누구? 예수님이라고요? 저, 제가 예수님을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하죠? 저를 예수님께 데리고 가주세요. 저를 도와주세요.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너무너무 만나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소리쳤지만 그 누구도 바디매오를 도와주지 않았어요. 그러자 바디매오는 더 큰 소리로 외치기 시작했어요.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를 도와주세요. 바디매오는 자신의 소리가 예수님께 닿도록 크게 외쳤어요. 바디매오의 근처에 있던 사람들은 인상을 팍 쓰며 바디매오에게 조용히 하라고 말했어요. 너무 시끄러워. 좀 조용히 할 수 없겠어?
하지만 바디매오는 더욱 크게 소리쳤어요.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 저를 도와주세요. 저를 좀 봐주세요. 그때였어요. 예수님께서 발걸음을 멈추신 후 바디매오의 목소리를 들으셨어요. 나를 부르는 저 사람을 나에게 불러오너라. 바디매오는 계속 소리치고 있었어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사람들이 바디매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어요. 바디매오, 예수님이 당신을 부르셨어요. 어서 가보세요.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다고요? 헉, 세상에! 기뻐하는 바디매오를 사람들은 예수님께 데려다 주었어요. 바디매오는 앞이 보이지 않았지만 사람들의 목소리를 따라 예수님을 향해 온 힘을 다해 나아갔어요. 드디어 예수님 앞에 바디매오가 도착했어요. 예수님은 바디매오를 바라보시며 물으셨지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이에 바디매오는 예수님께 대답했어요. 예수님, 제가 보기를 원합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께서 자신을 고쳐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바디매오의 이 믿음을 아셨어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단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바디매오가 번쩍 눈을 뜨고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우와, 이제 앞이 보여요. 모든 것이 다 보여요. 함께 있던 사람들도 모두 기뻐했어요. 우와, 정말 놀라운 일이야. 예수님 정말 멋지신 분이구나. 예수님은 이렇게 바디매오를 고쳐주셨어요. 유아팀, 유치팀 여러분, 바디매오를 고쳐주신 예수님이 지금 우리와도 함께 해주신대요. 유아 유치팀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외친 바디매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는 바디매오가 예수님이라면 나의 모든 고통을 고쳐주실 수 있을 거야. 예수님이라면 날 도와주실 거야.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분이세요. 앞이 보이지 않는 늘 캄캄한 어둠 속에서 살아야 했던 바디매오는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오신 소식을 듣고 와! 예수님을 만나야겠어. 예수님이라면 나의 모든 고통을 고쳐주실 수 있을 거야. 예수님이라면 날 도와주실 수 있을 거야. 라는 믿음을 마음속에 품게 되었어요. 우리 유아팀, 유치팀 여러분도 바디매오처럼 예수님이라면 날 도와주실 수 있을 거야. 예수님이라면 나의 아픈 곳들을 모두 고쳐주실 수 있을 거야. 라는 소중한 믿음을 마음속에 꼭꼭 간직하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눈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바디매오를 고쳐주셨다는 말씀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아시고 우리를 고쳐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유아팀 유치팀에서 알려드립니다. 걸어서 말씀 속으로 사복음서 말씀 여행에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현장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는 유아팀, 유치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일 저녁 여덟 시 우리 집 예배도 은혜로 함께 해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